스스로 굉장히 잘 판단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기준을 뭘로 하느냐를 봤을 때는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런 중앙화된 업체들의 일단 주주가 누군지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주주. 네네.
예.
오.
우리가 공정한 효율적인 투자자 보호나 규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국회의원분들이나 행정기관분들한테 다 맡겨놓고 잘해봐 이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좀 더 성숙하게 이 산업을 바라보는 이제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그 선별을 하는 게 이제 리서치 센터의 연구원님들이 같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축으로 선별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또 별도의 어떤 팀이 존재하는 건가요?
아, 그렇죠. 일단 최종적인 결정은 이제 뭐 저희가 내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상장 관련된 또 있고.
제가 내리는 건 맞습니다. 예, 이제 그 상장 내부 위원도 있고 외부 위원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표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고, 저희는 단지 리서치만 하고 어떤 이런 프로젝트도 있다, 저런 프로젝트도 있다, 아니면 지금 시장 트렌드라든지 이런 거를 조사를 해서 뭐 그런 정보를 제공을 하고, 뭐 결정은 이 위원회에서 하게 돼 있는 거죠.
네. 위원회에서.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규제와 탈중앙화에 관한 이슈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테라 루나 사태 이후에 가상자산 헤지펀드들이 연쇄 도산을 하고, 그리고 FTX 거래소도 몰락을 하면서 이 중앙화에 관한 어떤 문제들이 많이 대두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에서도 또 이제 그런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자, 그러면서 탈중앙화에 대한 어떤 목소리들, 그리고 중요성에 대한 인식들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가상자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탈중앙화가 가장 잘 되어 있는 프로젝트이지만, 자, 그럼에도 지금 계속해서 어떤 시스템 개선과 어떤 그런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네, 그거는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 코빗 리서치 센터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탈중앙화 정도를 6개월에 한 번씩 이제 측정을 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저 보고서 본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쉽지만은 않은 작업인데, 네, 근데 업계에서 탈중앙화의 수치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한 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이론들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는 그 연구 개발 중이라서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그런 이론들을 적용을 해서 이제 수치화하는 어떤 측정을 하는 이제 그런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탈중앙화가 진행이 되고 그러지는 않는데, 예, 미세하게 조금씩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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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네. 자, 아까 전에 제가 알트코인 여쭤봤을 때 유니스왑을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이 유니스왑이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라는 개념입니다. 자, 은행이나 거래소 같은 제3자의 중개 없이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있는 거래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탈중앙화 거래소는 누가 만들고 어떻게 운영되고 또 수익은 어떻게 처리하는지 저희 구독자분들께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탈중앙화 거래소는 일단 그 구현 방식이 중앙화 거래소랑 좀 많이 차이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오더 북이 없습니다.
없죠. 네.
네, 그래서 중앙화 거래소 같은 경우는 사자와 팔자가 오더 북 간에 이렇게 촘촘히 채워지면은 그래서 가격이 맞았을 경우에 이제 거래가 성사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사자와 팔자의 주문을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낼 수도 있지만은 많은 경우에 이제 시장 조성자, 마켓 메이커라는 사람들이 이제 유동성 공급을 해서 이제 인위적으로 채워놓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에 반면 이 탈중앙화 거래소는 유동성 공급을 어떤 특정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모두가 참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일종의 풀을 이제 그 거래를 한다는 거는 이제 결국에는 두 가지 자산을 교환한다는 건데, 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더와 USDC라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교환을 한다 치면은 이 두 개의 풀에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예, 거기에 이제 그 두 자산을 갖다가 파킹을 해놓는 거죠, 일종의.
네.
그렇게 해놓고 그 파킹되어 있는 그 자산의 비율에 따라서 이제 교환되는 swap ratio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거고, 그래서 사고 싶은 사람들은 그 거래소에 와가지고 빼가는 거죠, 이렇게 일종의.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거기서 이제 그렇죠.
자기가 놓고 가져가는 방식으로.
하나 놓고 빼가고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걸 이제 보통 그래서 그걸 AMA라고 이렇게 AMA 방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어떤 거래를 구현하는 방식이 이제 근본적으로 다르고, 뭐 그 외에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은 중앙화 거래소는 이제 중앙화되어 있고, 대부분의 중앙화 거래소는 어떤 그 확실한 주체가 있기 때문에 규제를 받다 보니까 계좌를 열거나 뭐 이런 과정에서 KYC, 이제 신분 노출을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일정 수준의 어떤 신분이 인증이 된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 반면에 이 탈중앙화 거래소는 누구에게나 공개되어 있는 비허가성, 이제 이게 탈중앙화 네트워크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비허가성을 갖고 있는 거래 서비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일단 KYC를 하지 않고도 거래를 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나라에서 뭐 규제를 받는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는 건가요?
지금 현재는 없죠.
아, 지금 현재는.
네, 지금 현재는 없고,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규제를 해야 되느냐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논란이 좀 있긴 해요.
네.
규제 당국 상에서. 그런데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가 구현되는 방식을 뭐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은 프로토콜이 있는 거고 유저 인터페이스가 또 두 개가 따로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네.
front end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프로토콜 자체는 일종의 디지털 상에 존재하는 그냥 일종의 툴인 거고, 그거는 누구나 갖다 쓸 수 있는 거고, 반면에 유저 인터페이스는 어떤 중앙화된 매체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관리하고 그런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주체가 좀 더 명확해서 그거는 가끔 이제 규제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front end 또는 이제 유저 인터페이스는 SEC 등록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은 이제 그거에서도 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그렇게 등록을 하는 것이 맞는 건지, 이미 왜냐하면은 그런 front-end조차도 오픈 엔드로 전부 다 공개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위험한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등록 과정이 필요한지 뭐 이런 논란이 미국에는 있긴 합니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게 뭐 보편화되거나 만약에 규제를 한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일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네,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게 예전에 이제 미국에서 이 가상자산 규제 법안에 DeFi를 포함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요거랑은 조금 다른 얘기일까요?
그 맞는 얘기예요.
이거 같은 얘기라고 봐야 되네요.
예, 맞는 얘기예요. 예.
자, 근데 탈중앙화 거래소가 이렇게 센터장님 설명을 들어보면은 사실은 조금 뭔가 어려운 느낌이 사실은 조금 들기는 한데 실제로 이제 투자자들의 거의 대부분은 일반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일반 거래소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냥 편의성 때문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예, 편의성, 익숙함, 예, 이런 거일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냥 일반인들이 어쩌다 한 번씩 거래하는 거면은 사실 탈중앙화 거래소 써도 크게 차이는 못 느낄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전 세계 가상자산 거래량에 많이 일어나는 일으키는 주체들을 보면은 어떤 그 트레이딩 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네.
예, 그런 사람들은 좀 더 빠르게 어떤 그 주문을 낸다든지 캔슬한다든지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이제 보통 프로그램 트레이딩이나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어떤 빠른 대응이 필요한데, 예, 스피드 면에서 좀 약간 떨어지는 게 있죠.
아, 그네요. 그러네요.
또 뭐 약간 말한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더리움 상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확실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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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나 더 약간 만약에 그렇게 트래픽이 심하게 몰렸을 때는, 네.
예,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이 거래량이 이렇게 상대적으로 적은 부분이 분명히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유니스왑 같은 탈중앙화 거래소는 코인베이스의 거래량을 맞먹는다든지 넘는다든지 이런 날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야, 굉장히 많으네요, 생각보다. 자, 그러면은 이 거래소 얘기를 조금만 더 이어가 볼 텐데요. 소형 거래소들이 아무래도 좀 낮은 수수료를 내세우거나 아니면은 높은 이자율 같은 것들을 좀 내세워서 이제 투자자들을 모으다가 갑자기 거래가 먹통이 된다든지 갑자기 뭐 거래소가 파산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는 사례들이 생기고 있고 국내에서도 그런 사건들이 많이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투자자들이 거래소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CeFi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실 때 좀 반드시 참고해야 될 만한 기준이 있을까요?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특히 이제 최근에는 어떤 그런 라이센스를 받은 업체들조차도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이 사용자들이 스스로 굉장히 잘 판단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기준을 뭘로 하느냐를 봤을 때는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런 중앙화된 업체들의 일단 주주가 누군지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주주. 네네.
예.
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 주주들이 최종적인 책임을 지고서 운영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어떤 그 신뢰할 만한 그런 주주가 그런 중앙화된 업체의 주인으로서 있는지 이런 걸 좀 따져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을 유지했던 그런 회사들일수록 어떤 트랙 레코드가 있는 거잖아요.
네. 더 안정적이다. 네.
그래서 오랜 시간을 거쳐서 시간에 의해서 검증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좀 중요한 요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거래소를 잘 신뢰를 하지 못해서 저희 커뮤니티에도 보면은 하드월렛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하드월렛을 이용하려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하드월렛을 사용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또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드 월렛을 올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분들한테는 네, 되게 좋은 방법이고 권유드리는 방법인 거죠.
아, 네, 네.
네. 근데 단지 뭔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뭔가 잘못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예, 이제 스스로 모든 걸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제 그런 부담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라서 일단 초보자분들은 좀 어느 정도 지식 수준이 오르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그런 제3의 업체, 신뢰할 수 있는 제3의 업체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산을 다 날릴 수도 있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본인이 보유한 자산이 그렇게 막 소량이면은 사실은 그냥 거래소에 두는 게 더 편의성도 더 좋고 사실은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제 어느 정도의 본인만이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있을 텐데 만약에 굉장히 좀 그 시드가 많아진다고 하면은 그걸 좀 일정 부분 그래서 또 다 옮겨 놓는다, 이게 또 무조건 좋은 건지는 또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걸 약간은 좀 자산들도 분산을 해놓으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예. 뭐, 하드 월렛을 쓴다 하더라도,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예, 몇 개 사서 이렇게 좀 분산해 놓고, 네.
네네, 맞습니다. 여러 개 나눠서, 네, 맞습니다.
예, 모든 어떤 안전성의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는 분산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그 분산해서 보관하는 방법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규제에 대한 이슈들 몇 가지만 살펴보고 저희 영상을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 미카 법안으로 유럽이 가장 먼저 규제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IMF, BIS, FSB 같은 국제기구들이 이 글로벌 가이드를 마련하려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이 가상자산 규제 방향성이 투자자들에게도 굉장히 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글로벌 가상 규제 방향성, 큰 방향성은 어떻게 갈 거라고 보시나요?
큰 방향성은 일단은 각 나라마다 앞으로 진행해야 될 것은 가상자산 산업을 어떤 규제 틀 안에서 작동시킬 것인가를 뭐 업권법이라도 업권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고 뭐 기본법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일종의 가상자산 산업을 위한 헌법 같은 거죠.
네.
예, 그런 거를 만드는 과정이 쭉 이제 진행이 될 걸로 보이고요.
네, 그렇죠.
이제 미카가 유럽 연합의 어떤 그런 기준이 되는 거고, 그와 유사한 법을 한국에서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진행 노력 중이고요.
어떤 기준이 네. 네.
의회에서, 국회에서. 그다음에 뭐 미국도 몇 가지 법안이 지금 계류 중이긴 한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좀 이게 굉장히 정쟁화돼 버려가지고 좀 속도가 빨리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네네. 장기화될 수 있다는.
네, 예, 그러긴 한데 뭐 그거와 무관하게 한국은 또 한국의 국익을 챙겨야 되니까 <laughs> 예, 뭐 꼭 미국이 안 한다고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먼저 앞서가서 빨리 이제 저희들 산업에 알맞는 그런 합리적인 법을 빨리 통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지금 미국이 사실 중국이 채굴장을 다 금지했을 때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채굴장들을 받아줬습니다. 뭐 마이애미 시장이나 뭐 뉴욕 시장 이런 분들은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겠다 뭐 이러고, 워싱턴이나 이런 도시들에서도 대부분 이 가상자산에 대해서 좀 개방적인 태도를 취했는데, 갑자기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되면서 굉장히 강하게 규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자, 이 미국이 이렇게까지 가상자산 시장을 압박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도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우리가 많이 뉴스를 접해서 듣는 그 반크립토적인 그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은 미국의 민주당 내에서도 다도 아니고 그것도 민주당 내 일부 인사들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강경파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제가 최근에 사실 이제 뉴욕에 좀 갔다 올 기회가 있어가지고 좀 크립토 업계에 있는 분들을 그쪽에서 만나 뵀는데 이제 물어봤어요.
네. 네.
도대체 민주당은 이러한 반크립토 정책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거냐. 이제 그분들도 많이 이제 난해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상상하기로, 이제 그분들이 예측하기로는 이 뭔가 되게 서민적인 그런 그 Midwestern value, 예, 이런 거에 좀 어필을 하고 싶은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예, 어떤 뭐 투기나 뭐 이런 걸로 일확천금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은 뉴욕에 있는 banker들이나 뭐 이런 트레이더들이 하는 거고, 이 미국 중서부에 있는 서민들이 이제 열심히 그 노동의 대가로 이제 돈을 벌고 이제 이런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뭔가 투기적인 자산인 crypto를 좀 탄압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음, 네.
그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렇다면은 모르겠어요. 일단 그걸 갖다 지금 당 정의 어떤 하나의 당의 전략으로서 이렇게 정한 것 같고, 그런데 당 내에서는 또 이걸 반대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특히 이제 젊은 의원들을 위주로 보면은 예, 반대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네. 네네. 많이 반대를,
예.
이거는 약간 질문지 없는 질문인데 하나만 좀 드려보면은, 최근에 이제 민주당에서도 그렇고, 뭐 케네디 후보 같은 경우, 그리고 이렇게 공화당에도 론 드산티스 같은 이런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본인이 당선되면 암호화폐를 굉장히 적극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미국의 유권자들도 계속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압박하는 현 행정부에 대한 어떤 반감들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는, 물론 이건 투자자들의 어떤 기대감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분위기들이 좀 형성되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있는데, 대선이 이제 내년에 있는데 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 크립토 산업이 어떤 쟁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저도 이제 그 질문을 했어요.
네.
이번에 뉴욕에 갔을 때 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제 우리는 가상자산 업계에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모든 게 가상자산 업계 이슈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사실 좀 더 이제 줌 아웃해서 보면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관심이 없다는 거죠.
아, 네. 아, 그렇죠. 모든 걸 그렇게 해석하죠. 네. <laughs>
그래서 이게 뭔가 어떤 중요한 캠페인 이슈가 된다든지 이러지는 않을 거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약간 실망했습니다. 그 답을 듣고.
네. <laughs> 그래도 뭐 우리가 사실을 좀 직시를 해야 된다.
<laughs> 네.
그러니까 너무 약간 또 희망 회로를 또 너무 많이 돌려서는 안 되고, 해석의 중심이 또 너무 크립토에 중심을 두기에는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또 현안들이 많다라는 거, 네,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SEC의 게리 겐슬러가 처음에 이게 임용이 될 때는 좀 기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은 우리 편이 아닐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좀 심하게 탄압을 하고 있는데, 센터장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지금 뭔가 법 규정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으니까 뭔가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영향력들을 확대하려는 그런 의도도 보이고, 실제로 많은 월권 행위들을 하고 있다라고 미국 의회에서도 평가를 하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CFTC가 주관 이제 부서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SEC와 CFTC 중에서 향후에는 이 CFTC가 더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과거에 비해서는 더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SEC보다 더 많이 할지 아닐지 이거는 법안이 어떻게 통과가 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고, 지금 계류 중인 법들도 사실 이제 실제로 마지막으로 통과될 때는 많이 이제 개정이 되고 서로 타협하고 이제 고치는 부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떤 모양으로 통과가 될지는 아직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거는 알 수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실제로 뭐 SEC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될지 아니면은 SEC가 더 큰 역할을 하게 될지 이건 좀 더 기다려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SEC가 사실 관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게 증권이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증권이 아니면 관할권 주장할 수가 없는 건데, 이 자산 자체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제 그런 의견이 리플 소송을 통해 판결 결과를 해서 조금씩 더 이제 알려져 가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도 좀 그거를 혼돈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지금 조금씩 해소가 되고 있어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SEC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부분은 일정 부분은 아직도 남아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자산 자체가 증권인지 여부에 상관없이 발행시장에서는 뭔가 증권법이 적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역할은 남아있기는 하겠지만은 아마 개인적인 생각에는 CFTC가 좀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예, 최종적으로는 좀 뭔가 이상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아, 네. 네, 맞습니다. 뭔가 좀 서로 간의 균형을 이루어 갈 테고 누군가 하나에게 또 집중이 되는 게 무조건 좋은 거는 또 아닐 텐데 서로 간의 어떤 균형감이 필요한데 그래도 어쨌든 주무부서는 CFTC가 조금 더 무게감을 가지고 가는 것이 이 크립토 산업의 발전에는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자, 이제 미국에 대한 이슈들을 알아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국내 상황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국내에서도 이제 가상자산 규제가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떤 방향으로 이루어져야지 우리 산업을 발전시키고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센터장님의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일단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이제 많은 분들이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규제를 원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결코 그런 건 아니고 합리적인 규제가 만들어져야지 신기술의 혁신을 이제 육성하면서 그렇지만 위험 요소는 제거하는, upside potential은 최대화하고 downside risk는 최소화하는 이제 이러한 규제가 가장 이상적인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이제 교통법이 그런 예인 거거든요. 예를 자동차라는 신기술이 만들어졌을 때 만약에 교통법이 없었다면은 이렇게까지 자동차가 대중화되기는 어렵겠죠.
그 산업이 발전할 수가 없었겠네요.
예, 예. 그와 마찬가지로 어떤 합리적인 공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규제가 필요한 거고, 여기서 말하는 공익이라는 거는 지금 말씀드린 혁신을 극대화하고 투자자 보호, 소비자 보호를 하고 이제 이러한 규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투자자 보호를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투자자 보호를 우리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면서 그냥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 단어의 뜻을 모르고. 투자자 보호는 손실이 났을 때 누가 와가지고 그걸 메꿔주는 이런 게 투자자 보호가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게 투자자 보호가 아니고 일단 모든 사람들이 투자 결정을 올바르게 내릴 수 있도록 공정하게 모든 정보를, 관련된 정보를 모든 사람들한테 공정하게 공개한다는 이게 이제 진정한 투자자 보호인 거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 많은 어떤 공개에 대한 의무를 지금 조금씩 요구를 하려는 그런 쪽으로 이제 법안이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이러한 것들도 일단 대중들의 힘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가상자산 시장이라는 거는 되게 early stage investment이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인 거고, high risk high return은 무엇을 뜻하냐면은 물론 수익률이 날 때는 많이 나지만은 손해를 볼 경우에는 큰 손해를 볼 그런 확률도 있다는 거고, 거기는 꼭 사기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물론 사기꾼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거는 이 early stage investment의 특징인 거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거를 잘 인지를 하고, 그래서 만약에 손해가 난다 하더라도 이거는 뭔가 손해가 났으니까 규제 당국이 그동안 뭐 했어 하면서 갑자기 규제 당국한테 책임을 묻는 게 아니고, 그렇죠.
맞아요. 본인들의 실수지만 그거를 다 규제 당국으로 넘겨버리는, 진짜 심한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심해요. 네. 예. 그래서 규제 당국에 있는 분들도 저희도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누지만은 그런 면에서는 좀 굉장히 좀 짠하다 그럴까? 좀 약간 예, 되게 힘드시겠다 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정한 효율적인 투자자 보호나 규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국회의원분들이나 행정기관분들한테 다 맡겨놓고 잘해봐 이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뭔가 좀 더 성숙하게 이 산업을 바라보는 이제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와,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진짜 공감 갔던 게 high risk high return이다 보니까 이게 오를 때는 막 너무 좋아하다가 떨어지면은 완전히 그냥 사람들이 돌변해서 <laughs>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센터장님 말씀 너무 공감이 갑니다. 네, 자, 오늘 긴 시간 또 촬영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현명한 비트코인 투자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센터장님의 투자 철학을 알고 싶습니다.
각자의 놓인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뭔가 한 가지 답을 모든 분한테 적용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전문 트레이더가 아니고 일반적인 평범한 직장을 가진 그런 분들이 여유 시간에 이제 투자를 재테크 수단으로서 이제 비트코인을 고려를 하고 있다면은 가장 현명한 방법은 일단 소액으로 시작하는 것.
네.
예. 그래서 일터라도 전혀 그 일상생활에 큰 영향이 없는, 그거는 꼭 잃을 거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너무 큰 양을 해버리면은 아직 잃지도 않았는데 한 20% 빠지면은 갑자기 이제 그쵸.
절대적인 양에 너무 타격을 받죠.
심리적으로 너무나 이 불안이 오면서 현명한 판단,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지는 거죠. 20% 빠져도 그렇게 크게 심리적으로 타격을 안 줄 수 있는 그런 소량으로 시작을 할 거를 권고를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적립식 투자를 권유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항상 내가 사는 가격이 가장 최저점이고 <laughs> 내가 파는 가격이 최고점이 이러지 않거든요.
네.
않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분산해서 매수할 때도 매도할 때도 분산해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공부를 하는 거죠. 예, 비트코인에 대해서 일단 그냥 투자를 안 하고 공부하는 것보다 투자를 하면은 훨씬 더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많이 공부를 하게 되고 사실 이 인터넷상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예, 그래서 박 작가님 연구소 같은 이제 유튜브 채널을 본다든지 코빗도 유튜브 채널이 <laughs> 코빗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예, 유튜브 채널 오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전문적인 어떤 그런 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코빗 리서치 그 웹사이트에 와가지고 리서치를 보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코빗 채널도 <laughs> 너무 좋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자산군을 잘 이해를 해야지 근데 투자라는 게 항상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가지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뭐 떨어질 때도 있는 거고, 뭔가 악재가 막 쏟아질 때도 있는 거고, 이제 이런 거에 동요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자산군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을 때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자산군을 잘 공부를 하는 것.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제가 느낀 거는 내가 여태껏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이 세상의 그 다양한 것들이 내 눈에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도 같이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빗 리서치센터 정석문 센터장님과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센터장님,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